극우 세력들이 좀 좋아하는 말들을 해서 팬덤을 확보하고 공격을 동참하게 하는 방법을 쓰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사실 정치, 뭐 좌우 이런 문제가 사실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좌우를 나누기 위해서는 중간에 항상 유명한 연예인, 유튜버분들이 거기 들어가요.
예.
그래야지만 유튜버들과 연예인들을 공격하면서 좌우 이런 세력들로 후원을 받으면서 계속 이 유튜버들은 성장을 해, 해 나가는 그런 상황들인 거거든요. 제가 가로세로연구소에 주식을 매입하고 주주를 또 인정하는데 또 재판을 하고 주총을 하기 위해서 또 재판을 하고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가로세로연구소 김세의의 통장 일억 이천만 원을 가압류를 하게 됐고, 그리고 주총을 통해서 김세의 월급을 영 원으로 만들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정말 사이버렉카 구조 자체를 좀 해체하는 그런 선례들을 좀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계속 말씀을 하시지만 가로세로연구소 지분 오십 퍼센트를 매입을 했잖아요.
네네. 최종적으로는 이제 가로세로연구소 김세의를 해임을 시키는 상황까지는 가야 되는 거거든요.
예. 해임을 한 다음에는요?
너무 정치 채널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채널을 가로세로 장사연구소로 좀 바꿔서 그냥 좀 밀키트 채널로 다른 방향으로 좀 바꿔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사이버렉카의 스피커 채널을 없애는 데 좀 집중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좀 걱정되는 게 그 채널을 없애야 한다고 하더라도 김세의 씨가 다른 채널을 만들었을 때는 그것까지 또 막을 방법이 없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그런 부분인 거예요. 근데 개인이 할 수 있는 데는 사실 한계가 있거든요. 법과 플랫폼이 도와주지 않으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크게 솔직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허위 방송 채널, 범죄자는 그 플랫폼이 직접 좀 나서가지고 뭐 영구 정지를 시켜주든가 뭐 그런 권한을 다른 사람한테 좀 부여해주는 그런 상황들이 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이번 국정감사에서도 사실 큰 관심을 받았잖아요.
네네네.
특히 뭐 강남경찰서가 좀 부실 수사를 했다라고 인정하는 일까지 좀 이끌어냈는데 그 이후로 더 진행되는 게 있습니까?
음, 네네. 아, 어쨌든 제가 국감 이후에 좀 경찰청장님께서 뭐 부실수사 인정하고 뭐 집중수사팀을 만들어서 조사를 하겠다 그런 말을 들은 게 사실 기분은 좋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그동안 일 년 동안 조사를 하지 않다가 왜 국감에서 제가 강남경찰서를 계속 얘기하니까 그때서야 이런 얘기를 했는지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김세의 같은 경우는 거의 막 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강남경찰서 수사관이 구독자래요. 그래서 자기한테 어, 아, 그 불송치니까 그냥 들어가세요. 이런 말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방송에서. 그냥 공권력을 다 무시하는 그런 행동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제가 오직하면 엠비씨까지 또 나왔겠습니까?
예.